아, 저쪽에서 밥 먹는데.
그럼 여기서는?
이거 우리끼리 먹구나.
봐봐, 모두 다 카메라 보면
가위가 나왔다며 아까.
그러니까
웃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아까 이걸 잘랐잖아. 그래서 가위가 나왔단 말이야. 숯을 잘랐기 때문에.
저쪽에 갖고 갔나?
근데 그거는 주방용 가위 아니었어?
그게 주방용 가위였는데. 뭐.
이거 자른 거.
안에 들어갔을 건데 다시.
그거
뭐지 저건?
가족의 역사를 남기기 위함이야.
그 자기 목소리만 녹음돼.
어, 맞아.
같은 게 있는데? 언니 옷 초파리 많아.
우리 옷 엄청 나왔어. 엄청 얇아 보여, 옷.
아, 진짜야?
가위 없어요?
가위 없냐고 자꾸. 가위 없어요? 원래 내 자리 여기였어. 우리 누나가 언니 원래 내 자리 여기였지. 언니 옆이었지. 어, 맞지.
진짜. 내가 비켜준다, 내가.
아우, 이거 다 일로 넘어왔네.
그럼요.
끓음.
인제는 안 나오는 것 같아.
가위가
언니 거기 거미줄 있다.
괜찮아. 어머니.
야, 니들 혹시 가위 못 봤어?
여기요.
장난하지 말고.
여기 들어가진 않아.
어른들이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
그래, 다른 데로 갔나 본데, 옆방으로.
응, 그런 거 같아.
그냥 누가 하나가 가서 물어보면 되는 거잖아.
지연 씨 이거를 13,000원 줬다고?
너 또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안 들어가. 혹시 몰라가지고 침낭 가져왔는데. 이거 도로 갖다 놔도 되겠는데?
배구자, 배구자.
아, 배구자.
이게 되게 예쁜 거 있던데.
초 여자 좀 봐봐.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건 아니고.
아, 쌈장이 없어요?
쌈장 없어.
빵 먹으라고.
와, 많다.
쌈장밖에 안 먹는데.
나 쌈장이랑밖에 안 먹어. 지저분하게 저기 물 먹든 말고.
그거 올려놔.
어떻게 많아?
올려놔, 올려놓고.
아니, 들어가.
여기 신발장 아니야?
신발장인데 신발장 여기다 놓을 저기가 있냐? 그냥 여기서 쓰면 되지.
안쪽으로. 누나, 뭐 찍으세요?
아니, 그런데 그냥 가족들 찍는 거야.
고기 먹어.
먹어, 먹어.
누나, 나 2층으로 올라가 있을게.
엄마.
응, 젓가락 하나씩 들어.
야, 너 왜 엄마한테?
나 갖고 와야지.
아니, 먼저 먹어. 아니야, 먼저 먹어. 이모는 좀 나중에 먹어.
언제 먹을래? 좀 나중에 언제?
이모는 대추 많이 먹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야, 이게 우리가 몇 년 만이냐 이게. 이렇게 온 적이 없잖아 거의. 한 3년 만인 것 같은데?
3년?
더 됐나?
자, 채원이 어디 갔어?
5년, 5년. 태어나?
야, 방금 딴 대추, 마늘, 고추.
지금 쌈장 만들고 계셔.
이야.
아, 고기 젓가락은 따로 해야지, 생고기 젓가락은.
응, 생고기 젓가락은 따로 해야 된다.
다음엔 준비 좀 해가지고 오자.
오늘 시용으로 한번 와봤으니까.
아니, 내가 열심히 적었거든, 준비물을. 근데 미리 아빠가 다 필요 없다는 거야. 형님이 다 알아서 한대.
아니, 또 아버지 전화드렸더니 다 필요 없대. 다 있대, 여기.
진짜 고기랑.
응, 응.
딱 고기만 갖고 오면 돼.
가져오면 되지.
쌈도 오늘 안 갖고 오지 말래요. 쌈 있을 수도 있대, 여기. 밥 무너지니까.
있을 수도 있지.
혹시나 해서 샀지.
몰라가지고.
깻잎만 있어도 되는데. 깻잎. 깻잎 나무 안 보이더라, 니네?
아, 진짜 깻잎 사랑 진짜.
집에서 깻잎은 아무도 손 못 대게 하잖아요, 지금.
응.
깻잎 되게 좋아해.
힘들게 왜 그렇게 해요? 그 쓰레기를 이쪽으로 치워드려. 힘들게 왜.
아니, 깻잎 저기 다예요?
네.
7봉지가 될 텐데.
아유, 그래도
짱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제법 돼요. 이렇게 봤어, 그렇지.
야, 너네들 먹으려고 온 거야. 많이 먹어. 야, 현동아. 특히 네가 우리 기둥이다. 제일 많이 먹어라.
젓가락?
젓가락.
태연아, 일로 와. 언니가 고기 줄게. 승우야, 나무 젓가락이 없어.
이거 거서 먹어. 그냥 굵직하게 썰었어.
아, 여기다 얹으면 되겠네.
네. 이것도.
아, 차가.
고기 좀.
그냥 잠바 입어야 되지 않을까? 추운데.
아, 열받으니까 다 얘기해.
네.
태연아. 아, 눈 매워. 어떡해, 눈 매워.
많이 먹어, 현동이.
난 매워.
나 안 매워.
아, 눈 매워.
엄마 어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른들 먼저 되나?
뜨거워?
냄새가 솔솔 날 텐데.
저 어르신들도 안 계셔? 다 어디 가셨는지.
꼬들빼기 보고 계세요.
뭐?
꼬들빼기.
이게 진짜 자연산 꼬들빼기라면서 감탄하시는.
꼬들배기가 또 뭐야?
막 길쭉한 건 가짜고 동그란 게 진짜라고 막. 이건 진짜라고.
꼬들빼기 뭐야?
꼬들빼기.
꼬들빼기 김치야, 김치 종류야.
술 냉동고에 넣어놨어요?
네.
괜찮지 아직?
아유, 아직 괜찮아요. 아까 전에 완전히.
많이 먹어.
그럼 소주 한 병 갖고 와.
너네는 독한 거 안 좋아할 테니까 와인을 갖고 왔지.
와인 아, 근데 와인을 어디다 먹지? 종이컵 있어?
뭘 가져와요?
유리컵! 아까 유리컵 있던데.
뭐 가져와요?
소주.
소주.
근데 그런 일회용품 안 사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번거롭더라도 물도 이렇게 가까이 있고.
물이 갖고
뜨거워.
네. 얘 다음에 올 때 만약에 온다래도 집에 있는 젓가락 가져오자. 이런 진짜 필요한 것만 쓰면 돼.
많이 찍었어.
쓰레기가.
김밥 속에서.
네. 쓰레기가 나는 부담스러워. 훨씬.
근데 다음번엔 생수 좀 갖고 오자.
그래, 적어, 적어. 다음에 또 다 까먹어.
휴대폰에 기입해놔.
아, 여기다 녹음해라. 다음에 필요한 거 불러봐 일단.
자, 쌈장, 생수.
물!
생수 물 보관하라.
아니야. 쌈장은 계속 얻어먹어봐.
야, 필요하게 다 필요한 거야. 야, 너 지금 술을 여기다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